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심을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온 국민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옵시고 그 마음속에 성령에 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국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전능하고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이여, 우리의 하나님이여, 이 대한민국이 지금 많이 힘들고 있습니다. 이제는 이 연단을 걷어가시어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대통령을 세워서 이 나라가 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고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다가갈 수 있는 온 국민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두렵고 떨리고 이제는 하나님 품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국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이여, 온 국민이 손에 손에 손잡고 서로 사랑하는 국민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감사함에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